바로 역대 퀸덤 그리고 킹덤에 참가했던 K-팝 대표 아티스트분들, K-팝 대표 아티스트분들, K-팝 대표 아티스트분들, K-팝 대표 아티스트분들.
자리에 앉아 있는데요. 퀸덤의 또 선배로서 그런 마음으로 응원하고 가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삼 년 전에 그때도 생각나고 뭔가 삼 년 전에 그때도 생각나고 뭔가 되게 다시 그 마음인 것 같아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에이오에이 혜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오에이 혜정입니다. 너무나 기억에 많이 남죠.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고 또 저희도 엄청 열심히 고민하고 생각했던 무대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고 또 저희도 엄청 열심히 고민하고 생각했던 무대라서
이번 퀸덤 출연자분들도 이번 퀸덤 출연자분들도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펜타곤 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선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평가를 하기보다는 여기서 좀 그간에 얼마나 고생을 하셨고 얼마나 노력을 하셨는지를 좀 더 확인할 수 있게 되는 자리인 것 같아서 네.
드디어 만나게 됐네요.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로 믿고 보는.